교회가 은혜만 강조하고 영적 전쟁을 통해 땅을 기업으로 취하는 것에 소홀했음. 교회가 은혜만 강조하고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들어갈 수 있음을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주 예수님, 교회가 믿지 않는 허망한 무리들의 집합체가 되어버렸고 주님을 하나님으로 섬겨 영광을 돌리지 않았고 감사하지도 않았습니다. 은혜를 오해했고 하나님의 자비를 악용했으며 참사랑을 알지 못했습니다. 생각은 허망하여지고 마음이 미련하여 어두워졌습니다. 교회의 지도자로서 투기, 분쟁, 다툼의 기력을 다 소진하여 이제는 노력할 힘조차 남아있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교회의 양무리에게 폭발적인 온 힘을 쏟아 목표 지점을 향해 천국의 이 좁은 문을 침노하게 할지 모르고 단지 울며 이를 갈 뿐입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주소서. 행함이 없는 믿음을 버리고 악행을 끊어버리도록 은혜 주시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새 힘을 주옵소서. 성도들에게 전신갑주로 무장하는 것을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주 예수님, 우리의 보배로운 검인 당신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아무데나 두고 가볍게 여긴 죄를 용서하소서. 자기 입맛에 맞는 것만 골라 먹음으로 영양실조에 걸렸습니다. 또한 보배로운 검을 잘못 사용하여 많은 사람을 다치게 하고도 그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세상적인 가치가 마음을 차지하도록 내버려 두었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임을 잊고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판단했습니다. 믿음의 방패를 굳게 잡지 못하고 악한 자들의 불화살을 어떻게 막을지 몰랐습니다. 주 예수님, 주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십니다. 그 어떠한 악의 세력도 주님을 넘어서서 우리를 해치지 못합니다. 우리가 진리를 단지 액세서리 정도로만 취급하고 진리로 허리띠를 매지 않았기에 교회가 힘을 잃고 무력해져 여러 가지 유혹 앞에서 제대로 서지 못했음을 용서하여 주소서.
교회가 여러 가지 이벤트에만 골똘하고 성도들을 하나님의 군사로 키우지 못했습니다. 주 예수님, 주님의 교회가 양적 부흥에만 집중하여 영적 전쟁에서 혼란에 빠진 것을 용서하여 주소서. 성도가 많은 교회가 좋은 교회, 올바른 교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옳고 그름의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고 사회 주류 문화의 신념에 엄청난 파워를 두려워했습니다. 주님, 우리의 어리석음과 연약함을 긍휼히 여겨주소서. 하나님이 여호사벳 왕에게 굳게 서서 하나님의 구원을 지켜보라고 하셨듯이 오늘날의 교회도 여호사벳의 진영 배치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주 예수님, 당신은 군대인 교회의 머리이십니다. 뒤로 미루기와 속임수의 작전으로 교회에 맡은 바 사명을 빼앗아가고 있는 원수의 궤계를 깨닫고 대적하도록 교회를 다시 소생시켜 주옵소서. 여러 가지 이벤트와 화려한 쇼로 진리의 훈련을 가로막으며 집중력을 분산시키고 있는 사단의 궤계를 대적하도록 교회를 깨워 주옵소서. 주님, 말씀을 듣고 행할 수 있도록 용기와 힘 주시고 발에서 신을 벗고 주님을 따르게 하소서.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검을 휘두르며 앞으로 전진하게 하시고 교회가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적군과 싸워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집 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